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우리 진생하고 비슷하게 사생들도 조금 같이 가는데요. 이상하게 사생들은 11월도 나쁘다는 말이 안 나오는 형상이고, 우리가 보통 이제 그 뱀은요, 겨울잠을 자요.
네. 그렇죠.
겨울잠을 자서 이 시기에 뱀은 독이 바짝 올라요.
네.
겨울잠을 자기 위해서 이제 몸에 어떤 그 에너지를 축적하기 위해서 한 서너 달, 석 달 정도를 겨울잠을 자기 위해서 독이 바짝 올라서 먹을 수 있는 최대한 먹잇감을 다 취하죠.
네.
그래서 독이 바짝 올라서 먹을 수 있는 걸 다 취해요.
네.
그런 만큼 이 독이 바짝 오른다는 건 누군가가 대적을 해도 대적자가 없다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사나운 어떤 것들이 들어와도 내 스스로 그걸 쳐낼 수 있는 어떤 기운들이 존재한다. 그러니까 11월 달에 뱀띠 여러분들이 사나운 어떤 것들이 들어온다고 한들 내 스스로가 그걸 방어할 수 있고 방어 기제가 분명히 발동을 할 것이고 내 스스로가 그걸 쳐낼 수 있는 어떤 에너지가 있을 것이다.
네.
이렇게 지금 청화가 느껴지고요.
네.
반드시 그러할 것이다. 장담한다 소리가 나오고요. 그래서 나쁘다는 소리가 1도 안 나온다는 형상이고, 또한 여러분들이 12월부터 용띠하고 거의 비슷하게 여러분들의 을사년의 시작은 1월이 아니고 12월부터 시작이 됩니다.
네.
소리가 드디어 나온다라는 건데, 똑같이요. 사생이 사년을 만나면 좋고도 나쁜 수가 조금 들어옵니다. 근데 분명히 얘기를 저번 달인가 저저번 달인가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했어요.
네.
사생이 사년을 만나면 다 나쁜 게 아니고 내년이 을사년이기 때문에 을사년에 어떤 뱀띠가 그럼 좋고도 나쁘냐.
네.
을사생들이. 그러면 을사생이라 함은 이제 내 을사생에 태어나는 신생아, 그 다음에 환갑을 맞는 분들, 61인 분들, 이런 분들이 을사생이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면 그 을사생들은 뭐가 안 좋으냐. 다른 게 안 좋은 게 아니에요. 금전이 안 좋다 이런 말이 나오는 게 아니고, 뭐 다른 뭐가 안 좋은 게 아니고
아, 네.
건강수가 조금 안 좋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건강수는 여러분 미리 대비를 할 수가 있어요.
네. 그쵸.
우리가 건강검진을 하지 않습니까?
그쵸.
그리고 보험을 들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고라는 건 미리 조심하고 미리 예비를 하면 얼마든 피해갈 수 있는 게 또 사고수예요.
네.
그리고 그러한 어떤 것을 막아갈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습니까? 홍수맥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죠.
홍수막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1년 12달을 어떤 안 좋은 걸 막아가는 무가의 공이 홍수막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언제 시작을 하느냐. 동짓날 시작을 합니다.
그렇죠.
그게 12월 21일. 개인적으로 풀면 그게 그것 또한 굉장히 그 돈이 비싼 정성이죠. 그런데 이제 그것도 모아서 합동으로 풀어갑니다.
네.
그 삼재풀이처럼 홍수맥이도 동짓날 같이 풀어갑니다.
네.
그러니까 뱀띠 여러분들도 꼭 좀 이 정성에 촉을 좀 세우라고 말씀드리고요. 특히 어떤 뱀띠들? 을사생들.
네.
특히 뭐 일제 태어난 신생아는 삼신할머니가 보호를 해요.
그렇죠.
삼신이 보호를 하는, 삼신자손이기 때문에 삼신이 보호를 하고 또 신생아기 때문에 그 부모가 보호를 해요.
네.
그러면 어떤 분들이 촉을 세우셔야 돼? 환갑을 맞이한 분들이 촉을 세우셔야 돼요. 환갑을 맞이한 분들은, 남자들은 또 환갑 성주가 들어와요.
그렇죠.
61 환갑 성주가 들어와. 그럼 운이 들어올 때 몸을 치는 경우가 90%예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을사생들은 정말 이 부분에서 신경을 바짝 세우셔야 되고, 또 운이 들어오는 분들이 운을 받지 못하면 몸을 치는 경우가 상당히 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뱀띠 여러분들은 다른 거는 아무 걱정이 없고 오히려 돈을 많이 벌 것이고 금전운은 흥황하게 열린다는 소리가 나오고, 그게 언제부터? 12월부터.
네.
강하게 열린다 소리가 나오고, 단 몸수만 조금 조심해라. 그런 부분은 정성으로 얼마든지 막아갈 수 있다는 말씀 꼭 권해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